왕의 모습을 요구하시고 그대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십 장의 말씀을 봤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일 절부터 주께서 아, 이제 전도 훈련을 시키는 모습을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열두 제자뿐 아니라 칠십 인 전도대를 아, 이제 구성을 해서 둘씩 둘씩 내보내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이제 나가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가서 평안도 빌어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도 치료하고 축복하고 복음 전하니까 아, 진짜 그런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주께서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갔다 와서 십칠 절에 보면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다이다 하면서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주님께 와서 보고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새성전에 가면 어, 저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서 칠십 인 전도대를 구성을 한다고 그래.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칠십 인 전도대는 꼭 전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내가 있느냐 없냐 그 상관없이 어린아이로부터 노인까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전도는 누구든지 할 수 있도록 주께서 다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애들은 애들 전도하면 되고, 노인은 노인 전도하면 되고, 학생은 학생 전도하면 되고, 어, 직장인은 직장인 전도하면 돼. 자기 있는 자리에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어, 꼭, 어, 주변에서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어, 전도대에 소속되고 나도 전도대라고 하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자기 있는 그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전도하려고 하면 주께서 도우셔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전도는 아주 굉장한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걸로 생각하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확신, 예수 믿고 변화받은 그리스도인의 모습, 어, 그 삶이 되면 누구든지 전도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걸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내가 구원받고 복음으로 새로워진 그 모습을 보여주고 그걸 전하면, 그 내용을 전하면 돼. 예, 아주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돼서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살 수 있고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세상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많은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세상의 것에 요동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강을 누리고, 어, 은혜를 누리는 것, 예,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 어, 이것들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걸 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게 없어요. 지금 세상이 코로나 때문에 다 어렵고 힘들고 막히고 염려와 근심거리가 많은데 그냥 복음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복음으로 새로워진 삶을 살면 그러면 저절로 구별되고 저절로 복음이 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어, 그걸 구하시면 어, 주께서 이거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가장 축복을 해주시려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이 일을 하면 아주 여기 땅에서도 복을 받고 영원토록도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훈련시킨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어, 복음 전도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서의 아브라함부터 계속 살펴봅니다만, 예, 아브라함부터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는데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때 어, 자손의 축복을 해주시고 땅의 축복을 해주시고 그러면서 어, 또 하나 말씀하시는 게 뭔가 하면 네 자손들로 인해서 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복의 근원이 되는 게 뭔가 하면 복 받고 자기 혼자 살라는 게 아니고 그 복을 받은 거 가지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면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통로로 쓰임 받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께로 나오는 통로로 쓰임 받는 복의 근원이 신약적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복음을 깨닫고 누리는 복음 전도자인 것을 누리시기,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 전도자가 되는 게 가장 큰 은혜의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다른 걸 제자들에게 축복하시지 않았어요. 다른 걸 물려주려고 하시지 않았어요. 이게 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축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영생을 얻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들어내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나도 누리고 우리 가족도 누리고 이웃도 누리고 친구도 동료도 다 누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는 지극히 아주 좋은 나라인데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다가 아주 지극한 그런 하나님의 복락의 세계인데, 그런데 거기에 필요한 건 뭔가 하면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고 그런 건 다 있어요. 그런 건 하나도 문제가 되질 않아요. 딱 하나 필요한 게 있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려면 생명이 있어야 돼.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좋은 거 많고 부귀 영화 권세 다 이뤘고 다 이뤘다 할지라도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 말이지. 목숨이 살아붙어 있어야지. 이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영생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영생의, 영생이 면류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크라운 왕관이라는 거예요. 그 이 영생을 누리게 하는 거, 나도 영생을 얻고 상대방도 영생을 얻게 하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 말이지. 영원한 것이니까 비교할 수가 없어요. 여기 땅에서 우리가 기껏해야 한 백 년 잠시 잠깐 살다 죽는 건데, 그거 하려고 그냥 살뚱몰뚱하고 그냥 죽을뚱살뚱 모르면서 길쓰고 애를 쓰다가 과로사도 하고 코로나도 걸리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것을 누리는데 이걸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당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영원한 것에 대한 개념이 잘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영원한 것이고 아주 지극히 좋은 것이고, 그러니까 이걸 주님이 다른 걸 주려고 하시지 않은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제자들이 한 자리 차지한다고 그럴 때 좌측 우측 좌회전 우회전 할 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걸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마음 뺏기지 말라고. 그리고 훈련시켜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다시 오셔서 제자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죽기까지 순교하기까지 복음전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그런 면에서 영적으로 열려지시길 바라고 믿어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게 부러워서 사모가 돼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심령에 바라고 원하는 사람이 된 사람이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다른 게 복이 아니에요. 야곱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만 다른 게 복이 아니라 존재가 바뀐 게 복이에요. 심령이 바뀐 게 복이에요. 이름이 바뀐 게 복이에요. 야곱처, 야곱처럼 약삭빠르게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그 자기 앞가림 하는 거 빠르고 잘하고 재주 있는 것 같은데 그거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고 말아요. 이름이 바뀌어서 하나님 의지하고 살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주님의 울타리 안에 살 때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 이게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걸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칠십 인 전도 훈련을 하셨는데 오늘 이 율법사를 통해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런 복음 전도의 역사, 가장 큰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심령이 바뀌고 존재가 바뀌어서 그리스도의 생명력 있는 사랑으로 바뀐 사람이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 우리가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자신으로 전도하려고 그러면 돼. 예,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가장 큰 축복은 뭔가 하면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고 건강도 잠깐이고, 진짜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우리 심령이 바뀌어서 존재가 바뀌어서 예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인 사랑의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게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복이에요. 아주. 어, 이게 그게 되기만 하면 그거 가지고서 복음 전하면 돼. 그걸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그런 말씀이. 우리는 물질도 있었고 물질도 있고 다른 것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그냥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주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랑으로 주님의 심정으로 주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지지 않으면 세상의 걸 맡겨줘도 이기적인 욕심 가지고 세상 욕심 가지고 세상으로 가지 거기 쓰임 받지를 못해요. 진짜 중요한 거, 진짜 영원한 거, 여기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성품이 된 사람이, 존재가 바뀐, 심령이 바뀐 사람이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사가 나와서 묻습니다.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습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너 성경책에서 어떻게 봤냐? 그랬더니 이십칠 절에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 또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으로 바뀐 사람이 이게 가장 큰 은혜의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이에요. 그래서 사랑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율법사가 그럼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면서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물었다고 그랬는데, 주님이 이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제 간증을 비유의 말씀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됐다. 그랬는데 삼십일 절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피하여 지나갔다. 도망갔다는 얘기죠. 삼십이 절 또 이와 같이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피해서 도망갔다. 야곱이 변화받기 전에 에서가 온다고 그러니까 두 대로 나눠놓고 하나는 앞에 하나는 뒤에 놓고 자기는 맨 뒤에 있다. 여차하면 튀려고 그랬어요. 죽을까 봐서. 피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대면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가 있으면 정면 돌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대부분 나 못해요. 피하려고 그러고 덮고 슬쩍 넘어가려고 그래. 왜? 귀찮으니까. 자기 육신적으로 원치 않으니까. 그래. 왜 피해서 도망가느냐? 예, 자기도 죽을까, 강도 만날까? 이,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내가 할 일이 바쁜데, 내가 할 일이 중요한 일이 있는데, 제사장인데, 레위인인데, 자기 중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람이 죽어가는 거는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자기 중심이죠. 이게 뭐예요? 이기적인 욕심에 붙잡힌 거지 사랑의 모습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사마리아 사람이 삼십삼 절에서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갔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인종적으로 볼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의 평가를 볼 때 혼혈아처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서 천대를 받는 사람이었는데 그 마음에 사랑이 있었다 그러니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기 여행하는 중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서 삼십사 절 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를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갔다. 그래서 자기도 여행길이고 장사길이고 그런데 자기 일이 있어요. 바쁜 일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도 투자하고 물질도 투자해서 그를 돌봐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막으로 다시 데리고 왔다. 그리고 거기서 주인에게 부탁해서 데나리온 둘을 더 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주라. 비용이 더 들면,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아주겠다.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데 있어서 돈이 있냐, 명예가 있냐, 권력이 있냐, 지식이 있냐, 경험이 있냐, 우리가 이런 것 가지고 쓰임받는 줄로 착각을 해요. 근데 그런 건 다 부수적이고 아주 지극히 작은 것들이고, 진짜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중심이 어떠냐 그런 얘기예요. 중심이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이 된 사람이 생명을 구하는, 가장 가치 있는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허락을 해도 하지를 못해요. 그냥 지레질고 그래서 겁이 나서 도망간다. 손해볼까 봐서, 죽을까 봐서, 겁날까 봐서, 자기 약가림 하려고. 죽어가는 사람 봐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큰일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 심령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이라 레위인 같습니까? 사마리아인 같습니까? 물어보면 심각한 현실이에요. 내 부모, 내 형제, 내 남편, 내 자식이 죽어가는데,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데, 영생을 뺏기고 거진 거진 죽어가는데 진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깁니까? 피하고 얘기 안 하고 싶고 적당히 덮고 넘어가고 싶고 그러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회개하고 중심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장 큰 축복을 주시려고 복의 근원을 삼아주시고 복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복음 전도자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걸 우리에게 맡겨주시려고 그걸 복음을 가는 죽고 사셔서 복음을 이루어주시고 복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려고 하면 중심이 바뀌기만 하면 주께서 붙잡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게 싫은 거예요. 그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인데도 그게 불쌍히 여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 우리 신앙이 지금 올바른 방향인지 올바르지 못한 방향인지 오늘 이게 분별되시길 바라고, 중심으로 원해서 이 방향을 바로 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본래 탁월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야곱을 또 살펴봅니다만, 다 내일 모레 다 살펴봅니다만 탁월하지 않아요. 약삭빠르고 도둑놈 같고 사기꾼 같고 그래요. 아브라함 마누라를 두 번씩이나 팔아먹었던 파렴치한 사람이, 이삭도 비슷하고 모세도 이? 살인자 같고, 다윗 훌륭한 성군이라고 그랬는데 남의 아내 겁탈하고 그 남편을 죽이려고 했대. 하나도 탁월한 사람 없어요.
하나님은 죄인 부르러 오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잘못된 것, 죄된 걸 깨달았으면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비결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뭐 능력 있다, 재주가 있다, 지식 있다, 돈이 다 하나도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것 가지고 생명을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앞가림은 살아있는 동안 조금 홀론지 몰라요. 그런데 그것도 잠깐이고 죄악 가운데 인생 송두리째 뺏기고 죽어요. 진짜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중심이 주님의 마음으로 다 바뀌어졌냐 그런 얘기예요. 그걸 주님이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가지 잘 깨닫고 그걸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율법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 알기는 뚫어지게 잘 알았어요. 그런데 삶은 따르지 않았다 그런 얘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하면서 묻습니다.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자기 자랑 삼으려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렇게 살지는 않는다. 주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말씀하시고 결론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 사랑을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지금까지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기는 잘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기만 잘 알고 행하지는 못하는 그런 신앙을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가장 중요한 일, 가장 가치 있는 일, 영원히 복된 일, 이걸 제껴놓고 다른 것에 우리가 신경을 뺏기고 속고 있다고 그러면 이것부터 회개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것부터 돌이켜놓고 다른 걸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평생 뭘 열심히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했는데 나중에 보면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생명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영원한 축복 관계없는 거예요. 헛수고로 끝나는 거예요. 솔로몬 마냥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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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도다. 이렇게 끝나는 인생이에요. 오늘 이걸 깨닫고 복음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그 맞는 말씀 같은데 그 은혜 중에 축복 중에 가장 우리가 바라고 원해야 될 축복은 뭔가 하면 중심이 바뀌는 거다. 예수님의 성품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인간은 타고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자기중심의 세속적인 그런 관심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영원한 거 하나님 나라 그 영적인 게 닫혀져 있어요. 아, 안 보여요. 말씀을 통해서만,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이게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열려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거 해주시려고 예수님이 죽고 사셔서 일어나셔서 우리 안에 주인 되어 주시고 사랑할 수 있도록 바꿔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부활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이 그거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성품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복음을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야곱처럼 약삭빠라여 결국은 헛수고로 끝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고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는 게 영적인 죽음인데 주님 앞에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를 부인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일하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는 것이 이기는 거예요. 자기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면 영으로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어요. 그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요. 골프 선수가 어깨에 힘을 빼면 이 자유롭게 방향을 어, 볼의 방향을 과 세기를 주장할 수 있는데 이게 세게만 치면 되는 줄 알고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어깨에 힘을 빼는데 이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어깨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하면 돼. 어린아이들 글씨를 가르치는데 엄마가 예, 넌 가만히 있어라. 그냥 손, 손에 힘 빼고 가만히 있어라. 그래야 엄마가 쓰는 대로 써야 글씨가 잘 되지. 자기가 힘을 쓰려고 그러면 꼬부랑꼬부랑 하면서 제대로 쓰질 못한단 말이에요. 힘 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의 힘을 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주신단 말이죠. 하나님이 붙잡고 함께 하시는 역사가 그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하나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함께 하시는 게 하나예요. 근데 우리가 힘을 빼질 않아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아요. 굴복하고 순종하려고 하질 않아요. 힘 빼면 그때 주님께서 붙잡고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복음의 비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그때 주님이 주인 되시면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 그렇게 원치 않았던, 사랑받는 건 좋았는데 욕심으로 받는 건 좋았는데 사랑하는 거는 원치 않은 이 죄된 성품이 바뀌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명사가 아니고 동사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진짜 행함으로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마음의 중심이 사랑으로 바뀌면 거기서 생명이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와 계시기 때문에 사랑으로 와 계신데 내가 부인되고 순종하면, 말씀 따라가면 주님이 나타나셔서 사랑으로 행하게 하시고 생명의 결실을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신앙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내가 변화받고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신앙하고 누리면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 찬송가 한 장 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오백 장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에 쓰임받게 해달라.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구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